좋은 음악과 함께하는 가요 앰뷸런스 면천 진달래 민속축제와 함께합니다. 첫 무대의 주인공입니다. 남진 님과 함께.
생이 높은 빌딩 시지만 인생 따라 사는 것도 잘못이지만 반딧불 자국 님과 함께 좋아하는 저 하늘과 함께 님과 함께 같이 살고 저 하늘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노래님과 함께 살고 싶어. 생이 높은 빌딩 시지만 인생 따라 사는 것도 잘못이지만 반딧불 자국 님과 함께 저 하늘은 저 하늘과 함께 님과 함께 같이 산다. 저 하늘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노래님과 함께 살고 싶어, 함께 살고 싶어. 한 100년 면천면 여러분과 다 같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신나는 무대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저기 면천 진달래 민속축제와 함께하고 있는 가요 앰뷸런스 이제 1부 스페셜 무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스페셜 무대의 주인공은요, 꽃노래의 황태자입니다.
네.
최석준 씨를 박수로 한번 모셔볼까요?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꽃보다 당신.
그대 가슴에 부는 꽃바람 나는 알았네. 메마른 눈동자 따스한 입술 그대 진실 나는 알았네.
하늘의 저 별을 알 수 있다면 한 올 한 올 엮어서 당신께 달아주고 꽃보다 아름다운 별보다 아름다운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그대 가슴에 부는 꽃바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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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네. 해맑은 동자 따스한 입술 그대 진실로 나는 알았네. 하늘의 저 별을 알 수 있다면 한 올 한 올 엮어서 당신께 달아주고 꽃보다 아름다운 별보다 아름다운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하늘의 저 별을 알 수 있다면 한 올 한 올 엮어서 당신께 달아주고 꽃보다 아름다운 별보다 아름다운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네, 꽃노래 황태자 최석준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우리 꽃노래 황태자이시니까
네.
네.
진달래꽃 축제에 각별한 애정이 갖고 계시죠?
아, 그럼요. 사실 제가 이 꽃노래를 부를 때 왼쪽 가슴에 꽃을 꽂고 노래를 하는데
네.
자, 이거
네.
오늘 아니요, 필요 없습니다.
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오늘 오신 분들이 전부 다 아름다운 진달래 꽃입니다. 한번
아, 그래요?
아.
봐보세요. 그죠?
아니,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군데군데 보니까 예.
예.
이쪽에 계시는 분들은 이 진달래 꽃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런지 할미꽃은 한 송이도 안 보이네요.
네. <laughs> 아유, 이거 면천은 처음이신가요?
네, 네, 처음 왔습니다.
아니 진달래 민속축제면은 꽃노래 황태자가 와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무르익었을 때, 예, 저를 불러주신 거죠.
네. 예, 아,
앞으로 내년에도 불러주실 거죠? 보세요.
최석준 씨 가까이서 뵈니까 어떠세요?
내년부터는.
잘생겼어요? 아유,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너무 자기가 잘난 줄 알아가지고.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선풍 씨가 더 잘생겼죠?
제가 훨씬 나아요.
아유, 네.
네.
<laughs>
발냄새가 나요.
맞죠? 더 낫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요. 자, 이렇게 진달래 민속축제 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즐거운 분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올해로 10회째가 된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예, 축하 말씀 또 한마디 해주세요.
이렇게 꽃축제가 대한민국 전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 진달래 꽃축제가 만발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저희가 꽃보다 당신을 들어봤는데 이제 꽃노래 황태자시니까 이제 다음 노래는 이제 끝곡, 1부 스페셜 무대 끝곡이죠.
네. 네. 예, 그 꽃잎 사랑하고요.
네. 네.
꽃을 든 남자 박수 많이 보내주시면 두 곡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면천 진달래 민속축제와 함께한 가요 앰뷸런스 1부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2부 순서에는 또 좋은 분들 좋은 노래와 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석준 씨의 노래 들으면서 저희는 2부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최석준 씨는 내 제자입니다. 내가 노래를 가르쳐서 내보낸 사람이에요. 아, 정말이에요. 물어보세요. 여기 아직 안 가고 있으니까.
최석준 씨 안 가셨나?
근데 이제 꽃을 든 남자가 일찍 떴어요. 좀 재수 있는 사나이예요. <laughs> 저하고 이제 같은 동료이고, 조금 최석준 씨 노래 가르친 사람 중에 또 한 사람이 또 누가 있냐면, 한 방에 모여서 전승희 씨하고 저하고 둘이 가르쳤어요. <laughs> 아, 농담이고요. 정말 저희하고 이렇게 아주 소중한 동료이자 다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 가수 한 분 한 분 올라올 때마다 여러분이 이렇게 많은 사랑의 박수 쳐주면요, 다니면서 이렇게 가수들이 떠들고 다닙니다. 면천에 가니까 역시 수준이 참 높더라. 그 살기 좋은 동네더라. 이렇게 자랑을 하고 다니니까 여러분들 가수들 끝날 때까지 박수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네,
여러분 최고입니다. 면천 한번 여러분들 화이팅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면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원래 아쉬울 때 가는 규. <laughs>
자, 감사합니다. 가요 앰뷸런스 제2부 시간 순서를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자, 제가 시작하면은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쉬고 박수하고 항상 하시는 거예요. 예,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을 마음 맞춰서 잘해야 돼. 자, <laughs> 자, 박수 시작. 마음이 안 맞잖아, 이게. <laughs> 지금 다시. 자, 하나, 둘, 셋 쉬고 박수하고 소리를 그냥 마음껏 지르세요. 아시겠죠? 자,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요 앰뷸런스를 진행하는 저는 노래 가짜 반지입니다. 가짜 반지의 가수 선풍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면천 진달래 민속축제에서요, 우리 가요 앰뷸런스 2부 순서가 시작됐는데요. 제가 어제 면천에서 하룻밤 잤습니다.
예, 예.
그 제 몸에 두견주 냄새 안 납니까?
어제 좀 과음을 하셨나봐요.
그 두견주가요, 두견주가 그 무형문화재 86호죠.
두견주 향이 솔솔 나네. 네. 그렇죠. 예.
명주니까 저도 명품입니다. 지금 냄새.
예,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면천에 계시는 분들도 명품 면천 맞습니까? 예.
진달래 냄새도 납니다.
아, 그러게 말이에요. 온 천지에 지금 진달래 향기가 가득한데 이 진달래는요, 청순하고 깨끗한 이미지와 또 우리 민족 정서로 대변되는 이미지에 또 생태 특성상 무공해 지역에서 자생하는 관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이미지 제고 및 한국민의 이미지를 형상화시킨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옛날에는요, 무궁화 꽃이 북쪽에서는 얼어 죽는데요.
네.
그 진달래 꽃은 전국적으로 잘 삽니다. 그래서 국화로 진달래 꽃을 국화로 하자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만큼 우리 가슴속에 깊이 뿌리 내려온 진달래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노래에 한번 저희가 푹 빠져볼 시간인데요. 아마 이분은 진달래꽃 향기와 진달래 그 색만큼이나 정열적인 분이십니다. 예, 어떤 분인지 한번 모셔볼까요? 예. 자, 아주 열정을 가진 남자, 뜨거운 남자입니다. 전승희 씨의 무대입니다. 뜨거운 사랑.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명품 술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뿐 아니라 앞으로 세계적인 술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이렇게 면천을 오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네. 아, 면천 오늘 오다 보니까 정말 그 산과 산 이런 풍경들이 너무 수려하고 인심도 좋고 정말 좋은 곳이더라고요.
네.
네.
제 생각에 오늘 이렇게 오신 가수분들 집에 그냥 못 가실 것 같아요. 인심이 너무 좋아서 그냥 맨입으로는 안 보내시거든요.
그런가 기대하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어느 분이 전승희 씨 책임지실 거예요? 박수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손 들어보세요.
예, 저기 계시네.
<laughs>
그 전승희 씨는 오늘 외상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외상.
<laughs>
<laughs> 외상.
자, 오늘 뭐 전승희 씨가 여러분들께 가장 해줄 수 있는 큰 선물은 노래잖아요.
그렇죠.
예, 한 곡은 아쉽습니다.
한방의 브루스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우리 전승희 씨의 노래 한방의 브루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우리 가수분들의 아주 정열적인 무대 잘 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면천 진달래 민속축제에서 함께하고 있는 가요 앰뷸런스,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네. 아, 근데 선풍 씨, 그 면천의 특산물 혹시 알고 있나요?
예. 아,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
<laughs> 공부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이 많이 준비하셨나요?
예, 찰기가 너무 좋은 면천 쌀, 그리고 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예. 쌀. 그렇죠.
98%, 전국 생산량의 98% 꽈리고추입니다. 꽈리고추.
그렇죠.
그리고 또 <laughs> 그 다음 알잖아요, 한 가지.
예. 아유, 늘 말씀하시는 두견주 있잖아요.
또 한 가지.
예. 아, 뭘까요, 그게?
면천 은행.
은행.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저도 정말 놀란 게 이 면천 꽈리고추는요, 육질이 부드럽고 매운맛이 적어서 뭐 조림해도 맛있고 볶아 먹어도 맛있고 찌개에 넣어도 맛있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전국 생산량이 98%나 차지한다니까 정말 놀랍습니다.
가실 때 어떻게 가져가요?
지금 가져가야죠.
네.
<laughs> 네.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 뭐 면천의 쌀과 꽈리고추, 두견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요. 우리 가수분이 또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아이린 씨의 무대입니다. 올인원 부탁합니다.
여러분들이 정열적인 그 모습이 이 앞에 무대에 그냥 뭐 거의 무도장이 됐어요.
맞습니다.
예.
네.
자, 이렇게 면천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정열이 있습니다. 이거 면천 진달래 민속축제와 함께한 가요 앰뷸런스 이제 스페셜 무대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스페셜 무대는 정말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의 주인공이죠.
맞습니다. 김용림 씨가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가요 앰뷸런스 스페셜 무대 김용림 씨를 모시겠습니다. 빙빙빙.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먼 길을 돌아 빙빙빙 오셨는데요.
네.
가실 때는 또 뭐 챙겨가셔야죠.
그렇죠.
면천 특산물.
아유, 돈다니까요. 저쪽 오빠는 히프를 돌리고 언니는 허리를 돌리고 여기 언니는 손으로 막 그렇게 돌리고 계시네요. <laughs> 정말 잘 돌리고 계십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요. 아무래도 이렇게 빙빙빙 잘 돌리시다 보니까 여기는 뭐 경기가 어렵다 해도 모든 게 빙빙 잘 돌아가더라고요.
네. 네, 그래야죠.
예.
네.
<laughs> 자, 이거 면천에서 함께하고 있는데 면천에 혹시 오신 적 있으세요?
면천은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안 부르셨어요?
네.
<laughs> 이렇게 좋아하시면서?
네, 이렇게 여러분들을 이렇게 직접 만나뵈니까 더 친근감이 있고 기분 좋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좋으시죠? 예. 근데 오늘 오시면서 신경을 정말 많이 쓰신 게 면천 진달래잖아요.
네.
이 옷 빛깔이 진달래 붉은 빛과 좀 닮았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 신경 너무 쓰셨네.
아. <laughs> 네.
<laughs> 네. 네, 가까이서 보시니까 참 이쁘시죠? 근데 세상은 불공평한 거. 이렇게 이쁜데 노래도 너무 잘하시니까 이거 세상은 불공평해. 그죠?
오늘은 저기 가요 앰뷸런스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고 지칠 때 제가 또 의사 선생님 아닙니까?
아.
노래로서 병을 고쳐주는 언제든지 앰뷸런스 타고 여러분들에게 달려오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자, 오늘 김영희 씨 스페셜 무대로 저희 2부를 꾸며봤는데, 이제 뭐 끝곡으로, 2부 끝곡으로 어떤 걸 준비하셨어요?
내 사랑 그래요? 네.
내 사랑 그대여 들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너무나도 열심히 우리 김용임 씨의 노래 청해드리면서 저희는 3부에서 뵙겠습니다.
예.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요. 내가 사준 반지 가짜야. 내가 사준 반지 가짜야. 그것도 모르고 좋아서 내 심장도 뛰는데 내가 사준 반지 가짜야. 전해준 목걸이 또 가짜. 전해준 목걸이 또 가짜. 그것도 모르고 좋아서 눈물로 숨기는데 내가 준 모든 거 가짜야. 하지만 내 사랑은 가짜가 아니지. 가짜를 선물했지만 내 사랑은 진짜야. 가진 게 없어서 비록 가짜 선물했지만 내 마음만은 진짜니까 내 사랑은 진짜야. 내가 사준 반지 가짜야. 내가 사준 반지 가짜야. 내가 선물하는 날 찬란한 진짜 보석 반지를 너의 손에 끼울게. 하지만 내 사랑은 가짜가 아니지. 가짜를 선물했지만 내 사랑은 진짜야. 가진 게 없어서 비록 가짜 선물했지만 내 마음만은 진짜니까 내 사랑은 진짜야. 내가 사준 반지 가짜야. 내가 사준 반지 가짜야. 내가 선물하는 날 찬란한 진짜 보석 반지를 너의 손에 끼울게.
내가 사준 반지 가짜야.
네, 카르멘.
아, 정열적인 여성.
아,
예.
네.
근데 우리 특산물 중에서는요,
네.
예.
카르멘 비슷한 특산물이 있습니다.
뭐요?
술 중에,
술 중에?
예, 취하고 매력적인 술.
예, 두견주.
아,
<laughs>
네. 고추로 담았나요?
PR 좀 했습니다. <laughs> 박진도 씨.
제 카르멘은 스페인의 집시 여인입니다.
네.
그래서 오페라 카르멘을 이제 좀 축소해서 우리 대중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네, 네.
투사하고 카르멘하고 사랑 얘기입니다. 참고적으로 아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그래요. 자, 정말 이번 면천에 계신 분들께서 박진도 씨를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요.
네.
그죠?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날 새는 줄 알았잖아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예. 이 좋은 모습을 먼저 떠나신 분들은 못 보고, 우리 이제 같이 박진도하고 오늘 밤새도록 놀아봅시다.
네.
예. 아셨죠?
밤새도록 좋습니다. 예.
예.
오늘 집에는 못 가시는 걸로, 그러니까.
네.
<laughs>
이번에는 제가 유리벽 사랑을 보내드리는데 제 앨범 안에 들어있는 노래고요.
네.
그 다음에 제 노래 야간 여자, 똑똑한 여자, 얼레리 꼴레리 메들리를 쫙 보내드릴게요.
와.
아셨죠?
예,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면천 진달래 예술축제에서 한 가요 앰뷸런스 정말 많은 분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네.
자,
네,
네, 우리
노래 듣죠.
그래요.
당진의 오늘 진달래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래요. 네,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박진도 씨 노래 청해드리면서 저희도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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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리벽 사랑 갑니다. 처음으로 느껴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낙엽처럼 쌓여만 가네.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차라리 맺지 말지 정은 왜 주고 유리벽 사랑.
그대의 너를.